자, 삼십칠 번 지문, 자, 순서를 다시 잡아서 자, 순서를 다시 보도록 할게. 자, 일단 결론에 대한 이유가 자, is very unlikely to consist. 자, 우리가 이제 consist 같은 경우에 뒤에 전치사가 어떤 게 오는지에 따라 좀 달라지는데, 자, 여기서 조금 이제 잘못됐네. 자, consist of는 뭐뭐로 구성되다. 자, consist in은 어디 어디에 존재하다라는 뜻이야. 그래서 여기에 해석을 조금 바꿔주셔야 될 것 같아. 의미는 뭐 거의 이제 좀 비슷하게 전달되긴 한데, 어쨌든 지금 이제 어떤 결론에 대한, 자, 결론에 대한 어떤 한 가지 이유가, 자, is very unlikely to consist, 자, 존재할 것 같지 않다 이 말인데, 자, 하나의 어떤 주장에, 자, 단 하나의 어떤 그 이유만이 존재할 것 같지는 않다라는 거야, 지금. 네? 자, no matter how we might state it, 자, 우리가 이것을 자, 아무리 간단히 표현하든지 간에, 자, no matter how는 however과 동일하죠. 자, 복합관계 부사가 됩니다. However. 아무리 우리가 그것을 간단히 뭐다 그 언급하든지 간에 자, 그것은 자, 분석적으로 자, 굉장히 복잡한 어떤 상호작용이라는 거야. 자, 많은 어떤 그 아이디어에 자, 그리고 많은 어떤 암시들 사이에. 되니? 그래서 단 한 가지 이유만 있는 게 아니고 굉장히 복잡한 어떤 상호작용이라는 거지. 자, 많은 어떤 생각이 있어서. 자, 그래서 이제 그 이유라는 것이 자, 단 하나로 귀결되는 게 아니고 자, must be broken down. 자, 분해돼야 되는데 a chain of more precise premise. 훨씬 더 정밀한 자, 그런 어떤 전제들로 자, 분해가 돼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어떤 결론에 대해서 어떤 결론에 대해서 단 한 가지 이유가 딱 존재한다. 자, 이게 아니고 자, 이것이 좀 더 이제 세분화돼서 분해가 돼야 된다는 거야. 이제 이렇게 분해가 돼야 된다는 거야. 자, 예를 들면, 자, 다음과 같은 어떤 주장이 있어. 자, 그 대학교 교육이, 자, 그 호주인들에게 자, 무상으로 이루어져야 된다. 자, 이런 어떤 그 주장이 있단 말이야. 근데 이 주장은, 자, 다음과 같은 어떤 이유로 지지가 될 수 있는데, 자, 이 경제라는 것이, 경제라는 것이, 자, 고등교육을 받은 어떤 그 호주인들로부터 이득을 얻을 수 있다라고 이제 주장이 될 수 있다라는 거야. 자, 그러면 지금 여기서 이제 주장하는 건 뭐냐면, 자, 대학 교육이 무상으로 이루어져야 되는데, 자, 이런 어떤 이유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야. 이제 이런 어떤 주장이 있을 수 있다는 거지. 자, 그러나, 자, is our analysis of the situation. 자, 이 상황을 이제 분석을 하면, 그지? 자, 이 상황을 분석한 게, 자, 명확하게 표현될 수 있냐, 이 말이야. 자, 단지 하나의 어떤 진술로, 자, 명확하게 표현될 수 있는가? 자, 그렇지 않다라는 거지.
자, 단순하게 봤을 때 이 결론은, 결론은, 자, 대학과 무상 교육에 관한 것이야. 자, 그렇긴 한데, 자, 근데 이 이유는, 자, 새로운 어떤 그 생각들을 제시한다는 거지. 자, 그게 뭐냐면, 경제적인 어떤 이득과, 그 다음에 뭐, 교육 수준이 높은, 자, 인구. 자, 이런 어떤 새로운 개념을 제시한다라는 거야. 자, 이런 두 가지 생각과 그다음에 결론 사이의 그 연결성이, 자, seem obvious. 자, 명백한 것처럼 보이긴 하지만, 자, 근데 추론의 목적이라는 것은, 자, is to avoid assuming the obvious. 명백한 것을 받아들이는 걸 피하는 거야. 자, 어떻게? By carefully working through the connection. 어떤 연결성을, 자, 주의 깊게 검토해 보면 의해서, 자, 다양한 어떤 생각들 사이에, 자, 뭐에 있어서? 우리 어떤 이유. 자, 우리 처음에 어떤 이유에 대한 어떤 그 초기에 어떤 언급이 있겠지, 그지? 그러면 그 언급에 있어서의 여러 가지 어떤 생각들이 있을 거잖아. 그, 그 사이의 어떤 관계를 주의 깊게 검토함에 의해서 명확한 것을 받아들이는 걸 피하는 게 바로 이제 뭐다? 추론의 목적이라는 거지. 그치?